네, 안녕하십니까. 강준혁입니다. 자, 오늘 10월 18일 시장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일단 미국 시장은 일단은 미국 경제가 굉장히 좋다, 뭐 이런 얘기들 일단 있었고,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들은 일단 있었습니다만은 일단 미국 시장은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일단 보였습니다. 잠깐만 체크를 한번 하고 가도록 하죠. 미국 시장은 사실 이제 부담스럽지는 않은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 계속 보도록 하죠. 요건 지금 하방이라고 일단 말씀을 해드렸죠. 단지 최근 들어가지고 오르는 부분이 그래도 상방의 움직임을 이렇게 일봉상으로는 만들어 놓은 상태고, 이전에 저항받던 가격권이 여기였어요. 우리 이전에 이제 항상 얘기를 해드린 것처럼 주식의 흐름을 볼 때 가장 기본이 이거였죠. 그렇죠? 상방으로 움직임을 줄 때는 조정을 받더라도 일반적으로는 이전에 이렇게 저항받았던 가격권 근처에서는 반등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는데, 그래도 최근에 미국 시장 움직임을 보게 되면 이전에 이렇게 오르고 밀렸다가 이렇게 반등하고 난 다음에 이전에 보였던 요 저항선 근처에서는 계속해서 반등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시장이 거의 맥점이 왔는 것 같아요. 미국 시장도 지금 보면 반등을 한 두 차례 정도 같은 가격권에서 일단 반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일단 있었기 때문에 반등 포인트는 거의 다 온 것 같고요. 우리 시장도 오늘은 사실 약간 좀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은 일단 듭니다. 우리 시장 흐름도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보면은 차트를 길게 놓고 한번 보도록 하죠. 차트를 길게 놓고 보면 딱 보이는 게 뭐가 보이냐 하면 최근 들어서 거래가 좀 많아요. 그렇죠? 최근 들어서 거래가 좀 많다는 게 일단 눈에 띄고요. 이 거래가 많은 부분은 항상 시장이 가기 위해서는 밟고 올라서야 된다라고 하는 거, 밟고 올라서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 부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최근 거래가 많았던 부분이 크게 두 종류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일단 거래가 많았고요. 그리고 오늘 거래가 많았죠. 예, 아참에는 시장이 내일부터 시작을 해서는 여기 안에 조금 갇힐 우려가 일단은 있을 걸로 보이니까 참고는 일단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시장에서 기대를 하는 부분은 내일도 오늘 좀 조금은 강세를 보여서 2465포인트 돌파를 좀 해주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2465포인트 돌파를 하면 이전에 우리 시장이 상방으로 일봉상으로 그래도 기술적 반등이라도 해줄 수 있는 포인트 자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80포인트 정도, 거래수장으로는 2480을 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시장이 만약에 오늘 지금 노란색으로 보여드렸던 여기 안에 갇히지 않고 가격이 일단 2465 위로 이제 방향을 잡게 되면 2480포인트 돌파도 조금 더 쉬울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단지 돌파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시장이 강세로 가기보다는 이렇게 요 추세선 안에 좀 갇힐 우려는 있으니까 그 염두하시면서 전략을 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 보도록 하죠. 코스닥 시장은 좋지 못했네요. 거래소보다는 코스닥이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는데, 투자 심리 자체가 코스닥이 조금 더 약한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코스닥 시장은 지금 상방으로 완전히 잡았다 이렇게 보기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역시 마찬가지 이전에 언급을 해드릴 때 코스닥 시장은 836포인트, 여러분들이 좀 공격적으로 공략을 하기 위해서는 836포인트 돌파가 일단 일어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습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은 거래시장과 조금 다르게 거래가 그다지 몰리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지금에서는 밀리면 첫 번째 반등 포인트는 여기, 두 번째는 여기로 일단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현재 시점에서는 요 첫 번째 반등 포인트가 크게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792.91포인트, 다시 말해서 이전 저점 안에서의 이런 박스권 움직임이 조금 나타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고요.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때는 역시 반등을 해서 올라온다라고 하더라도 공격적으로 대응 자체는 사실 조금 어렵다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 여러분들이 공격적으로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포인트 자체 하나 잡아드려 보자면, 역시 요 밑에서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이전에 여기 보이는 기술적 반등 부분을 노릴 수 있는 그러한 타이밍에 좀 여러분들이 공격적으로 대응을 해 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들을 보도록 하죠. 최근에 종목들의 움직임이 조금 생뚱맞은 모습들이 좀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은 일단 의류 관련된 종목들하고 두 번째로는 은행 관련된 종목군들 여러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류 관련된 종목은 최근 들어서 미국의 GDP 성장이라든지 소비 부분이 굉장히 좀 늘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관련돼서 의류 관련된 종목군들이 오늘 슈팅을 좀 했습니다. 코일패션은 예전에도 한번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인데, 코일패션 하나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오르면은 여기가 저항입니다. 그렇죠? 저항선 근처까지 오고 있습니다. 8,600원 선까지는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고, 현재 8,150원 다 오긴 했습니다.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봐줄 수 있는 종목은 이제 의류 중에서는 영원무역 정도 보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보면 미국의 경기가 아직까지 죽지 않았다라는 부분에서 미국의 의류 판매라든지 하는 부분이 좀 활성화될 가능성, 그쪽에 염두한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전에 이제 계속 저항을 받던 가격권이 여기잖아요. 여기서 계속 저항을 받아줬고, 그 부분 한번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그 자리에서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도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오늘의 상승 자체는 이전에 이렇게 떨어지고 있던 추세가 있었는데 이 추세 자체를 완전히 돌려내고 있는 모습이 일단 보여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요. 내용 혹시 있나 한번 살펴볼까요? 그래도 내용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영원무역에 관련된 내용인데, 사실 영원무역 관련된 내용들은 긍정적인 이슈들이 좀 많습니다. 긍정적인 이슈들이 좀 많아서 여러분들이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군들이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이 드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네요. <clears throat> 최근에도 흐름 자체는 굉장히 나쁘지 않고요. 나쁘지 않고 이렇게 보시면은 영원무역인데요. 영원무역에 대해서는 지금 중간 배당 지금 영원무역이 OEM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도 얘기가 나오고 있고, 역시 이제 미국 쪽의 실적이 좋아지면 괜찮겠죠. 그리고 웬만한 브랜드사의 수익성까지도 지금은 압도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일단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적은 굉장히 헤비급으로 나오고 있는데 주가는 아직은 경량급이다. 주가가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고, 2024년도를 조금 더 기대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들도 일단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미국 쪽이 일단 나쁘지 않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괜찮을 것 같고요. 최근 들어서 이제 자전거 수요도 좀 많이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들도 일단 보이고 있죠. 코로나 때는 자전거 수요가 좀 감소를 하다가 최근 들어서는 자전거 수요도 좀 많이 증가를 하면서 일단은 자회사의 실적도 좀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뭐 그런 얘기들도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가 완전 바닥은 아닙니다만은, 주가 완전 바닥은 아니죠. 완전 바닥은 아닌데 어쨌든 이전에 형성되었던 고점 72,000원짜리까지는 한번 노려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고 한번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의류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한세실업이 있죠. 한세실업도 오늘 6.9% 정도 강세입니다. 시장 안에서 2차전지하고 이쪽 반도체만 관심을 가질 때 신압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군들 여러분들 계속 좀 체크를 하시면서 특히 이렇게 업종별로 같이 올라오는 종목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경을 쓰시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한세실업. 그래서 한세실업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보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 자체가 요즘 많이 잡히고 있어요. 자, 보여드리도록 하죠. 대부분의 목표 주가가 계속 상향 조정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일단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세실업은 지금 올해 이제 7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꾸준하게 지금 보면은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가 계속 뜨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9월 달에도 리포트가 한번 떴었고, 지금 보시면 4분기부터 오더 회복이 이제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 대신증권에서도 4분기에 뚜렷한 회복이 일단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관심 가지셔야 되겠죠. 증권사는 일단 긍정적으로 시그널을 일단 내고 있는데 주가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흐름을 보면 좀 묘한 흐름이 좀 보이고 있어요. 지금 고점 부분은 거의 일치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저점 부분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죠. 요거는 우리가 보통 시장 안에서는 상승 직각삼각형이라고 해서 급등형 패턴이라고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주가가 지금 부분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 박스권 상단 가격권이 한 28,000원 정도 되니까 이번에 패턴 완성을 하면 28,000원까지 노린 투자 전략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관심 가지시고 일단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외에는 은행주가 오늘은 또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 일단 나타나고 있는데 두 개만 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DGB금융지주입니다. DGB금융지주의 경우에도 추세가 위에서부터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는 이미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오르고 이렇게 빠졌다가 지금은 방향성을 아직은 지금 다시금 이쪽으로 추세선을 돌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는 그러한 상태라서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을 가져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종목은 한 10,800원 정도, 좀 짧게 잡으면 한 9,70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니까 참고하시고요. 희한하게 추세를 잡고 있는 게 DGB금융지주뿐만 아니고 우리금융지주도 지금 추세 흐름을 조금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전에 하락까지는 지금 하락하지 않은 채 지금 추세를 다시금 돌려내고 있는 모습들을 일단 보여주고 있고요. 이전 고점을 아직까지 완전히 벗겨내지 못했습니다만은 이 추세가 전환되면 1차적으로는 13,500원 언저리까지도 한번 노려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관심 가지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은 쉽지 않아요. 아직까지 시장은 상방으로 전환되지 않았다는 점을 감안해 보자면 어떻게 보면 틈새를 노려서 계속 사부작사부작 좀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사부작 사부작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하더라도 계속 옆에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도움 많이 받으시고 수익 극대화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장마감 방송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아직까지 혹시나 우리 주강파의 구독가족이 아니신 분들은 구독가족이 되어주세요. <laughs> 되어주시고 저는 내일 또 장마감 방송 이어서 유튜브 통해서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